그 최근에 그 공범이라는 유튜브 컨텐츠를 제가 재미있게 봤습니다. <laughs> 뒤에 제가 안내를 서면서 슬쩍 옆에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안 봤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 마피아 게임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그 마피아 게임을 실사화 시킨 어, 일종의 말하자면 리얼리티 추리 예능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상금이 일억이 걸려 있었어요. 그 큰 건물 세트장을 만들고 참가자 열 명을 부른 다음에 칠 일간 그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그 마피아 게임이에요. 마피아의 밤도 있고 뭐 투표해가지고 뭐 죽이고 죽인 추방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밤마다 뭐 시민 한 명씩 죽어 나가고 뭐 그런 거죠. 이제 마피아는 이제 사람을 죽이고 이런 방식입니다. 그 에피소드가 총 팔 화까지 진행이 되는데 처음 일 화, 이 화가 좀 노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 이거를 아, 볼까 말까 좀 망설이다가 삼 화부터 아주 개꿀잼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 보신 분들께 <laughs> 강력 추천을 드리고, 근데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공범 콘텐츠 내용이 아니고 그 공범을 만든 그 프로듀싱한 유튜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장지수라는 사람인데요. 어, 꽈뚜룹이라고 알려져 있는 유튜버입니다. 아십니까? 어, 꽈뚜룹이라고 대중에게 알려져 있어요. 제가 꽈뚜룹을 알게 된 것은 어, 작년인가 그 가짜 사나이라는 또 다른 유튜브 프로그램을 통해서였습니다. 가짜 사나이 다 아시죠? 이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너 인성 문제 있어? 하면서 어, 뭐 저만 흔들렸습니까? 다 아시죠? 그 <laughs> 프로그램이었는데 어, 꽈뚜룹은 그, 그 가짜 사나이 일 기에 출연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설픈 한국말과 더 어설픈 체력으로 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었죠. 그래서 뭐 미국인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콰드룹입니다 하면서 막 그 뭐 이렇게 계속 자기 유튜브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가짜 사나이에서 몇 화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밤바다에 앉아가지고는 꽈뚜룹이 그런 말을 했었어요. 뭐 매일매일이 힘듭니다. 뭐 약을 먹습니다. 공황장애 하면서 <laughs> 눈물을 흘리는데 뭐 콧물을 질질 짜면서 그 유튜버로서의 힘든 삶을 막 토로했었습니다. 뭐 사실 그러고는 뭐 별로 주목하지 않았는데 얼마 전에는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뭐 꽈뚜룹이 은퇴한다더라. 그래서 아, 은퇴하는구나. 그 채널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정말 그 마지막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작별 영상.
근데 그리고 얼마 뒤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꽈뚜룹 영상이 또 떴는데 제목이 장지수 꽈, 꽈뚜룹 본캐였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사실 저는 이 꽈뚜룹이란 인물에 그닥 관심이 없었는데 그 영상이 너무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봤어요. 그리고 그 영상을 통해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꽈뚜룹이라는 인물이 사실은 가상의 캐릭터였더라고요. 장지수라는 사람이 꽈뚜룹이라는 미국인 캐릭터를 만들어서 연기를 해왔던 거였습니다. 이 꽈뚜룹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물론 이 초창기라는 초창기부터 처음부터 꽈뚜룹을 구독해왔던 일부 팬들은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처럼 이제 가짜 사나이 때부터 유입된 사람들은 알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가짜 사나이 그 힘든 훈련 와중에도 이 사람은 꽈뚜룹의 그 어설픈 말투와 캐릭터 정체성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어요. 대단하죠. 그러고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왜 이 사람이 공황장애 약을 먹지 않으면 안 됐었는지, 왜 그 바닷가에서 콧물까지 흘려가면서 그렇게 울어야 했었었는지. 처음에는 그냥 가볍게 쓰기 시작한 가면이었대요. 이 꽈뚜룹이란 캐릭터가 이렇게 잘 될지 몰랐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캐릭터를 너무 사랑해 주니까 어느샌가 자기 진짜 모습은 사라지고 캐릭터만 남아버린 거예요. 그게 지금 백사십만 구독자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장지수는 사라지고 꽈뚜룹만 남았습니다. 더 이상 가면을 벗을 수 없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이것이 이 장지수라는 사람만의 이야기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지 않겠어요? 장지수라는 사람이 꽈뚜룹이라는 캐릭터의 가면을 썼지요. 그리고 그 가면 벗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것처럼 그렇게 우리들도 다 가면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을 인지조차 못할 만큼 그 가면에 익숙해져 버리진 않았습니까? 우리는 어떤 가면을 쓰고 있습니까? 어떤 척을 하고 있습니까? 내 진짜 모습을 숨긴 채 어떤 사람인 척 연기를 하고 있나요? 어, 저는 고등학생 때 하나님께 이 목회자로서의 사명을 받았었습니다. 특별히 설교자로서의 달란트를 받고 또 그 달란트를 사용할 기회도 하나님께서 주셨거든요. 그래서 고등학생 때 이 매일 밤마다 이 기숙사 방에서 친구들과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도 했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 도대체 내가 무슨 말을 했을까 이렇게 의아합니다. 그래도 나름 이 친구가 하는 설교가 은혜가 됐던 모양이에요. 당시 제 기숙사가 열 명씩 한 방을 썼었는데 그 옛날 군대 생활관하고 똑같이 생겼었어요. 그 열 명씩 썼는데 밤 열두 시가 되면 예배를 드렸거든요. 제 기억이 맞다면 저희 방 친구들 말고도 제 설교를 들으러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방이 꽉꽉 찼었습니다. 모르죠. 제 기억이 왜곡된 건지는. 어쨌든 그래서 제가 당시 원래 학교에서는 이 춤에 미친 놈으로 유명했었습니다. 근데 쉬지 않고 춤을 췄었거든요. 언제나 춤을 추고 살았어요. 눈만 뜨면 춤을 췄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예수에 미친 놈이 되어버렸어요. 하루 종일 춤만 추던 놈이 갑자기 하루 종일 성경책만 붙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설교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별명도 원래 춤바람이었는데 갑자기 서목사가 됐어요. 별명이. 그래서 설교가 끝나면 친구들이 막 문자로 아, 은혜로운 말씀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저한테 문자도 보내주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학교에서 어떤 영적인 일종의 이제 신흥 대부로 <laughs> 이름을 알려가고 있을 때였는데 그 설교만 한 게 아니었어요. 뭐 기도회도 만들어서 쉬는 시간에 복도에서 기도회도 하고 부흥 집회도 조직해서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뭐 외부에서 강사도 부르고 예수전도단 강사도 부르고 막 별짓을 다 했어요. 정말 제가 어떤 영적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영, 영성이 뛰어난 사람이 된 것 같았고, 근데 사실 가면을 쓴 거였죠. 악의로 한 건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그랬습니다. 신령한 사람이라는 가면을 썼어요. 말하자면 서목사라는 가면을 쓴 거죠. 그런데 바로 그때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 대한민국 고등학생, 이 K 고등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어야 하는 과정이죠. 경찰서에 갔다 오게 됩니다. 뭐 의무 교육과정 아닙니까? <laughs> 경찰서 갔다 오는 거 누구나 가는 거니까. 뭐 사실 그 사건이 별일은 아니었는데 뭐 아무튼 경찰서를 갑니다. 그리고 이제 법원에도 갔다 오고 그런 고약한 일이 벌어져요. 이제 학교로 넘어가면 징계도 받게 되겠죠. 뭐 정학이라든지 뭐 재수 없으면 뭐 더 심하게도 받게 되겠고 그렇죠. 근데 이제 고마우신 선생님들 몇 분 덕분에 이 사건이 덮였어요. 아주 조용히 처리가 되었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제가 계속 친구들 앞에서 설교를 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하고 있었고 또 해야만 했습니다. 왜냐면 친구들은 아무것도 모르니까요. 심지어 이 설교 모임은 확장된 상태였습니다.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 장소가 좁은 거예요. 그래서 아예 기숙사가 아니라 교실에서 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그때 제가 이런 상태가 됐죠. 할 때 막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계속 뭐 수사한다고 문자하고 그런 상태였던 거예요. 그야말로 제 민낯이 드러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사람이 경찰서나 들락날락 한다는 사실이 저를 너무 괴롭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영적인 사람인 척 가면을 계속 써야 한다는 사실이 힘들었습니다. 그렇다고 가면을 벗을 수도 없었어요. 그 가면을 벗는 순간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무너질 것만 같았거든요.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내 진짜 모습을 숨겨요. 가면을 써요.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다 가면을 씁니다. 위장해요. 가립니다. 두려워합니다. 이 가면을 벗고 싶지만 가면을 벗었을 때 더 이상 사랑받지 못할까 봐 두려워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무너질까 봐 무섭습니다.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것이 드러날까 봐 겁이 난다고요. 요즘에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엠비티아이를 많이 하는데 자꾸 저한테 엠비티아이를 물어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제 엠비티아이가 궁금하시면 <laughs> 장명지 양한테 가서 좀 물어보십시오. 제, 제 거를 제 대신 외워주시거든요. <laughs> 아무튼 그 엠비티아이 그거 왜 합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겠지만 엠비티아이를 통해서만이라도, 엠비티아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뭐 심리 테스트 뭐 그런 것들, 이것을 통해서만이라도 좀 숨을 쉬고 싶은 게 아닐까. 그렇게 해서라도 내 가면을 좀 벗고 싶은 게 아닐까. 내 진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닐까. 가면을 벗은 내 모습을 완전히 다 보여주긴 좀 겁나잖아요. 보여줬다가 다 떠나갈까 봐. 내가 자격이 없는 것이 드러날까 봐. 근데도 좀 벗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알파벳 네 글자로라도 좀 살짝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 아이엔티제이다, 뭐 이엔에프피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올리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 아무도 안 봐요. 그래도 올립니다. 그래서 거기서 밑줄을 막 그어가지고 형광색으로. 그러면서 뭐 소름, 뭐 개정확함, 크크크. 그거 누가 읽는다고. 그래서 <laughs> 올리면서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아봐 주기를 기대한다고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자격 없는 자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사랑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은혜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은혜의 종교라고도 하고 하나님을 은혜의 하나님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막상 그 은혜가 무슨 뜻인지는 정확히 잘 몰라요.
은혜라고 하면 뭐 값없이 주어졌다, 거저 주어졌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그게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가 값없이 주어졌다라고 하면 공짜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걸 내가 대가 없이 받았다, 그래서 은혜를 받은 나는 아무런 책임이 없다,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근데 그게 은혜가 아니에요. 그건 틀린 개념입니다. 성경이 언제 그런 은혜를 말합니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아무런 요구도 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뭐 십계명은 뭡니까? 율법은 뭐예요? 이렇게 말하면 또 뭐, 아, 율법은 구약 성경이니까 그거는 아니, 아닙니다. 그럼, 그럼 좋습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잘 알아야 되는데, 신약 성경도 신약 성경의 대부분이 우리가 은혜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사랑이잖아요. 사랑. 은혜 받았으니까 사랑하면서 살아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바울 서신들 보십시오. 혼내고 꾸중하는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너네가 은혜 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그 은혜를 배신할 수 있느냐, 그런 이야기로 가득해요. 공짜로 주어지는 게 은혜가 아닙니다. 성경의 그 비유 아시죠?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어가지고 왕이 탕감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돌아가는 길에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찾아갑니다. 너 왜 빚 안 갚느냐? 그러면서 얘를 옥에 가두죠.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이 자를 아주 괘씸하게 여겨서 엄벌에 처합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도 너희에게 이같이 하실 것이니 너희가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았으면, 즉 은혜를 입었으면 형제들의 죄를 용서해야 한다. 은혜가 공짜가 아닌 거예요. 그럼 뭐가 은혜입니까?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예요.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갑작스러운 선물, 놀라운 선물, 기대할 수 없었던 선물, 그게 은혜입니다. 특히 고대 이 성경이 기록되었던 시대에는요, 선물이라는 것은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졌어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선물을 준다는 것은 부도덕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선물이라는 것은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에게 하사하면 받은 사람이 나한테 감사한 마음으로 뭐 충성심이라든지 무엇으로든 갚아서 어떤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게 하는 도구였어요. 그래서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주는 것이 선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선물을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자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선물이 그리스도셨거든요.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목숨을 바치신 건데요. 로마서 오 장에 보면 그 그리스도라는 선물이 우리를 위해 주어졌는데 그때 우리가 어떤 상태였는지 묘사합니다. 그때 우리는 연약했고 우리는 죄인이었고 심지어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연약하고 죄인이고 심지어 하나님과 원수예요. 목숨을 바치셨거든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원수잖아요. 내가 원수의 목을 땄으면 땄지 원수를 위해서 목숨을 왜 버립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자격 없는 자를 위해서 선물을 주십니다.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은 자격 없는 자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 이야기를 한번 보시면 예수님께서 두 사람의 기도에 대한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는데요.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먼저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합니다. 이게 성전 깊숙이 들어갔다는 이야기인데 자신감이죠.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겁니다. 주목받기 위한 자세입니다. 사람들에게. 그래서 다 나를 봐라, 이런 자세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 아마 추측, 추측하건대 이 기도도 제법 큰 소리로 드리는 기도였을 겁니다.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드리는 기도는 이 평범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무례한 것으로 인식되었었습니다. 아무튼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토색과 불의와 간음을 하지 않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이게 뭐 감사인지 옆에 세리를 저격하는 건지 욕하는 건지 뭐 잘 모르겠죠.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율법에 의하면 사실 일 년에 한 번만 금식하면 됩니다. 근데 자기는 일 회, 칠 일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는 거죠. 잘하는 겁니다. 그리고 율법에 의하면 사실은 십일조도 생산물, 토지의 생산물에 의한 그 생산물에 대한 십일조만 하면 됩니다. 그런 자기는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있다는 자랑입니다. 즉 자신은 율법 그 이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니 얼마나 대단하냐 하는 그런 자기 과시예요. 그러니까 요약해보면 나는 이렇게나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감동하셔야 한다 라는 주장이죠. 그리고 세리의 기도. 세리는 멀리 떨어져서 서 있습니다. 구석 변두리에 있다는 거고요. 그 말은 자신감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 증거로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합니다. 스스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만 가슴을 치며 한탄하며 기도하기를 하나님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세리의 기도의 전부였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바리새인과 세리, 이 두 사람 중 자격이 있는 사람은 바리새인입니다. 누가 봐도 바리새인이에요. 우리가 바리새인에 대한 일단 고정관념이 있거든요. 성경에서 일단 워낙 욕을 많이 먹으니까 나쁘게 보는데, 하지만 당시 바리새인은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 목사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요즘 시대에 목사라고 뭐 존경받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교회 안에서는 존경을 받잖아요. 그런 이미지의 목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바리새인은 존경받는 인물이에요. 누가 봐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잖아요. 율법을 지키는 것을 넘어서 율법 그 이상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 바리새인의 기도가 거짓이라고 볼 근거가 없습니다. 실제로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존경을 받았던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세리는 어떻습니까? 세리는 그 당시 문헌에 보면 그 같은 직업군, 세리와 같은 급의 직업군으로 강도도 있고 도둑도 있고 그리고 직업 여성, 이런 직업군이 있습니다. 세리가 그런 직업이에요. 여러분, 이 예배당에 직업 여성 한 분이 와가지고 진한 화장을 하고 향수 냄새를 풍기면서 그 특유의 복장을 입고 저 구석에 앉아서 예배에 끼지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이고 기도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격이 있다는 생각이 드세요? 제가 뭐 비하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쫓겨나지 않으면 다행이죠. 상상해 보십시오. 여기 예배당 가는 가운데 여기 맨 앞자리에 제가 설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도 자리다. 여기 제일 앞자리에 제가 목사인 제가 일어서서 강단을 바라보면서 손을 하늘 높이 뻗으면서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구석 한가운데에 직업 여성 한 분이 고개를 파묻고 가슴을 치며 기도하고 있어요. 어떤 생각이 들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야기의 결론을 이렇게 내십니다. 저 사람이 이 사람보다 의롭다. 구석에서 가슴을 치며 기도하는 저 사람이 가운데 서서 기도하는 이 사람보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 의롭다. 왜요? 하나님은 자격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 주보 일면에 항상 실려있는 그림 있죠. 그레이스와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그 의미가 이제 좀 다가오십니까? 이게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제가 가면 이야기로 시작했었는데요. 우리는 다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면을 벗기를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가면을 벗었다가는 나의 자격 없음이 드러날까 봐 무섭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안심할 것은 은혜의 하나님이 자격 없는 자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의 이 가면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이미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사랑해 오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는 가면을 벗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척, 착한 척, 선한 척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의 부족하고 모자란 부분 너무 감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솔직하게 드러내십시오. 오히려 그 모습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십니다.